안녕하세요. 소신파 투자자입니다. 요즘 주식시장이 상승장이어서 단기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단기 매매 결과와 앞으로의 전략을 공유해 보겠습니다. 오늘 단기 매매로 약 15만원 수익을 냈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수익을 조금 더 길게 가져가지 못한 것이죠. 저는 마이너스 2% 자동 손절을 설정해 두었는데 오늘 한 종목이 손절되었습니다. 손절된 종목은 제주반도체입니다. 오늘 아침 주식시장은 하락세로 출발했습니다. 이런 날은 수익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락세로 시작한 시장에서도 수익을 낸 점은 만족스럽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를 보니 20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오늘 종가가 어디서 끝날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21선 아래로 마감한다면 저는 단기 매매를 당분간 중단할 계획입니다. 반대로 21선 위로 다시 올라오면 단기 매매를 재개할 생각입니다. 단기 매매는 개인의 실력보다는 시장 환경이 더 중요합니다. 저는 상승장에서만 단기 매매를 하는데 제 기준에서 상승장은 코스피와 코스닥이 20일 이동평균선 위에 있을 때입니다. 오늘도 장기 투자 종목들은 분할 매수하며 주식 수를 늘려갔습니다. 단기 매매와 별개로 장기 투자는 꾸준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성공적인 투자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